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팔 회 이십팔 번입니다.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는 거 찾는 거예요. 자, 팔월 이십구 일 오전에 세 시간이 아니었었죠? 지금 총 네 시간이고요. 오전은 또 한 시간밖에 안 돼요. 이번에 Children's Garden 이외의 모든 정원구역이 아니고요. 그 Children's Garden 섹션이 바뀌었어요. 뭐로 바뀌었죠? Wonderland로. 여러분, turn into 하면은 요건 무슨 표현입니까? 뭐로 바뀌다, 변하다 이런 뜻이에요. 그 다음에요. 삼 번 어떤 복장이든 자유롭게 입어도 된다고 했나요? 아닙니다. 여기 보시면은 costume을 입으라고 했는데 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와 관련이 된 costume을 입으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십이 세 이상의 청소년이 아니고요. 십이 세까지네요. 삼 세부터. 그 다음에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일반 입장료에 추가로 오 달러의 특별 행사 요금을 내야 된다. 그게 어디 나와 있어요? 참가자들이 돈을 내야 되는데 오 달러의 특별 행사 비용을 뭐랑은 별개로 내야 돼요? 그 일반적인 입장료랑은 별개로. 그래서 여러분, 중요한 숙어 몇 가지만 보고 갑시다. 지금 여기 separate from 하면 뭐와는 별개로 이런 뜻이고 별도로, 별개로. 그리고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, 여러분. 별표 한 세 개 치세요. related to 하면 뭐와 관련이 있는 이런 뜻이잖아요. 동의 표현 몇 가지만 가져갑시다. associated with 하고요. 뭐와 관련 있는. 그 다음에 involved in 뭐와 관련 있는 역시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, relevant to라는 표현이 있어요. 뭐와 관련 있는 다 바꿔 쓸 수 있는 동의어예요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